글을 쓰고 연설도 하면서 기울어져 가는 나라를 살려보려고 애썼지만 점점 망해가는 조선을 보게 돼. 하지만 지켜보고만 있을 수 없었던 이승만은 급진개화파 박영효와 함께 이대로 가면 나라가 망하고 나라가 망하면 백성은 비참해진다. 백성을 살려낼 방법은 하나, 혁명하자 라며 고종 폐위 운동을 계획했지. 하지만 그 계획은 성공하지 못한 채 1899년 1월 9일에 체포되고 말아. 조선에 살고 있던 미국 선교사들은 감옥에서 이승만을 빼내려고 애썼지만 정작 그는 강대국의 힘을 빌리고 싶지 않았어. 그런데 달리 뾰족한 방법이 없어서 탈옥을 선택했고 성공했지. 하지만 성공도 잠시. 금세 다시 붙잡혀 끔찍한 고문을 받았어. 그리고 죽을 때까지 감옥에 있으라는 종신형을 받고 조선의 중한 죄수만 가둔다는 한성 감옥에 갇히게 돼. 한성 감옥은 정말 끔찍한 곳이었어. 죄수들에게 주는 밥은 나무 껍질이나 다름없는 모래밥이니 치아는 흔들거리고 위장은 탈이 날 수밖에 없었지. 또 사방 1m도 되지 않는 좁은 공간이니 눕기는커녕 다리조차 뻗을 수 없었어. 게다가 목에는 약 10kg 정도의 형틀을 씌우고 손에는 쇠고랑을 채우거나 포승줄을 묶었으며 다리에는 족쇄를 채웠지. 온몸이 꽁꽁 묶인 채로 온종일 앉아있다 보니 머리부터 발끝까지 파리, 모기, 바퀴벌레, 진드기, 벼룩 등 온갖 벌레에 시달려야 했단다. 그뿐만 아니라 무릎과 발목을 묶은 뒤 다리 사이에 장대를 끼워 두 사람이 힘껏 틀기도 하고 세모난 대나무 조막을 손가락 사이에 단단히 끼워 넣고 살점이 떨어져 나가도록 세게 비틀거나 대나무 몽둥이로 사정없이 때리기도 했지. 극심한 고문을 당하며 언제 죽을지 모르는 신세가 되어 고통스럽게 하루하루 견디고 있을 때 그와 함께 혁명을 꿈꾸었던 동지들은 한 사람씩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어. 그 중에 한 사람이 처형당하면서 이승만을 외치며 죽어갔지. 감옥에 앉아있던 이승만은 그 비명을 듣고 못다 이룬 독립과 개혁의 꿈을 나에게 맡기고 동지들이 죽어가는데 과연 내 운명은 어찌 될 것인가? 지옥 같은 한성 감옥에서 살아나갈 수는 있을까? 애국자의 목을 저렇게 함부로 치는 나라, 내 조국의 운명은 어찌 될 것인가? 라며 깊은 고민을 하게 된단다. 그 지옥 같던 감옥에서도 즐거움은 있었어. 바로 선교사들이 넣어준 성경을 몰래 읽는 것이었지. 처음엔 그저 마음의 위안을 얻기 위해 읽기 시작했는데 성경의 메시지가 이승만을 사로잡았어.
감옥에서 고문으로 고통당할 때 예수님이 고난을 겪으신 구절을 읽으며 예수님이라면 내 삶의 고통과 처지를 이해해 주시겠구나 싶어서 1899년 2월 추운 겨울날 기독교로 개종했어. 조선 양반 가운데 기독교인이 된 사람은 일본에서 개종한 이수정, 미국에서 개종한 서재필, 중국에서 개종한 윤치호 등이 있었는데 이들은 모두 외국에 나가 외국 문물을 접하면서 기독교를 받아들였어. 그러니 조선 땅에서 왕족 후손인 이승만이 기독교로 개종했다는 것은 역사적인 일이라고 할 수 있지. 그가 처음 기독교인이 되었을 때 기도는 제발 저를 살려주세요. 이 지옥 같은 한성 감옥에서 빼내주세요가 아닌 우리의 조국을 구원하소서였다는 것을 통해 종교가 가야 하는 길이 무엇인지 이 땅의 후손들에게 알려주는 듯해. 그렇게 이승만은 독실한 기독교인이 됐어. 그리고 감옥을 방문해서 성경 공부를 도와준 아펜젤러, 언더우드, 벙커 등 여러 선교사와 함께 열심히 전도했단다. 이상재, 이원근, 김정식 등 다른 시국 사건 때문에 한성 감옥에 들어왔던 동료들도 하나 둘 기독교로 개종하게 됐지. 1902년 가을에는 콜레라라는 무서운 전염병이 조선에 퍼져 2만 3천여 명이 죽어갔어. 그때에는 병원이나 약이 제대로 갖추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전염병이 한번 돌면 떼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었어. 감옥 바깥에서도 이렇다 할 방법이 없어 수많은 사람이 죽어갔는데 감옥은 그보다 더했겠지? 그러니 누구도 환자를 돌보려 하지 않았단다. 그런데 이승만은 죽어가는 환자들 틈에 섞여 궂은 일을 도맡아 했고 구토하고 설사하는 죄수들을 전심으로 돌봤어. 힘들만도 할 텐데 오히려 기쁨으로 복음을 전하고 성경을 가르치는 그의 모습을 보고 간수들도 감동했지. 그래서 한성 감옥에서만 40여 명이 기독교로 개종했고 이들은 훗날 대한민국을 세우는 데 큰 도움을 주게 된단다. 감옥에 들어가기 전부터 이승만이 뛰어난 인재이자 애국자라는 것을 알았던 선교사들은 조선을 복음화하려면 이승만을 개종시키면 된다라고 생각했어. 그래서 그가 기독교로 개종했다는 소식을 듣고 매우 기뻐하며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역사, 교육, 법률, 외교, 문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세계적인 학자들이 쓴 책들을 감옥 안에 넣어주었지. 그 중에 이승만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것은 영문 잡지인 아웃룩이었어. 아웃룩을 통해 기독교 자유사상을 접했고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지식도 많이 쌓을 수 있었지. 이승만은 본인의 지식을 쌓는 것에 그치지 않고 감옥 소장에게 옥중학당을 만들어 달라고 부탁했어. 그것이 받아들여져 다른 죄수들도 책을 나누어 볼 수 있도록 옥중도서관까지 생겨났단다.
이승만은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았고 글 쓰는 실력 또한 녹슬지 않았지. 감옥에서 쓴 논설이 감옥 밖 신문에 실리기도 했거든. 러시아 제국은 따뜻한 남쪽 항구를 차지하려고 하니 러시아에 대해 경계해야 한다라며 러일 전쟁을 예견했을 정도로 국제 정세를 환히 보고 우리나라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니 수많은 국민에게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었어. 우리나라의 첫 주한 미국 대사였던 무초는 이승만을 국제정세를 가장 고차원에서 이해한 탁월한 전략가였다. 그가 미국 역사나 세계 정치를 이야기하면 정신을 잃고 이야기에 몰두했다 라고 평가했어. 무초 대사를 감동하게 했던 그 식견과 안목은 어디에서 나왔을까? 아마 한성감옥 시절이었을 거야. 미래가 보이지 않았지만 훗날 새로운 나라를 세우는 데 필요한 지식과 지혜가 쌓였던 시간이었으니까 말이야. 기독교인이 되고 이승만에게 찾아온 가장 큰 생각의 변화가 있다면 조선을 이끌어왔던 유교 이념과는 다른 새로운 정신이 필요하다는 것이었어. 그때부터 우리나라가 미국과 영국처럼 개인의 권리를 존중하고 자유와 평등이 보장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이면서 기독교 정신에 기초한 나라로 세워져야 한다라고 주장했지. 그가 꿈꾸었던 기독교 입국은 기독교를 국교로 삼는 신정국가가 아니라 기독교적 가치인 자유와 평등이 실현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였어. 이에 대한 그의 생각은 독립정신이라는 책에서 가장 잘 드러나. 기독교 정신을 통해 한국을 개화시키고 개화된 한국인을 통해 독립을 이루겠다는 것이었지. 사실 이건 이전까지의 군주제와 신분제를 무너뜨리는 무척 위험한 생각이었어. 이승만이 말하는 문명 개화란 자유주의와 공화주의 이념의 토대를 둔 미국식 민주주의 국가가 되는 것을 의미했기 때문이야. 한성 감옥에서 새 나라를 함께 세울 동지들을 많이 만났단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 나라를 팔아먹는 사람들이 넘쳐났을 때 조선의 자유와 독립을 위해 투쟁했던 애국자들은 감옥에 갇혔지. 하지만 같은 신앙과 애국심을 갖고 잃어버린 나라를 되찾기 위해 똘똘 뭉치게 된 전화위복의 시간이기도 했어. 다음 장에 나오는 사진은 1903년 구국투쟁 중에 갇히게 된 한성 감옥에서 애국 동지들과 함께 찍은 사진이야. 한번 볼까? 이승만, 안국선, 김린, 유동근, 이승인, 김정식, 이상재, 유성준, 홍재기, 강원달.
또 이승만은 영한사전도 만들고 있었지. 만약 완성됐다면 한국 최초의 영한사전으로 기록됐을 작업이 아쉽게도 1년 만에 갑자기 중단됐어. 조선의 지배권을 놓고 러일전쟁이 터졌기 때문이야. 그 소식을 듣자마자 영한사전 만든 일을 중지하고 곧바로 독립정신이라는 책을 쓰기 시작했어. 감옥에서 쓴 수백 편의 논서를 모으고 새로운 내용을 덧붙여 완성했지. 자주독립을 위해 백성의 교육과 문호 개방의 필요성을 강조한 내용이 담겨 있단다. 이 책의 원고는 비밀리에 감옥 바깥으로 전해졌어. 그리고 한성 감옥 동료였던 박용만이 일본의 감시를 피하면서 미국까지 가져갔지. 그렇게 출판되자마자 독립운동가들이 꼭 읽어야 할 책이 됐어. 총독부는 판매를 금지했지만 읽지 않으면 낙오자가 될 정도로 널리 읽혔단다. 독립정신은 우리나라가 국권을 외세에 빼앗기는 치욕을 겪게 된 원인이 바로 국민의식이 깨어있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말하는 동시에 이미 빼앗긴 국권을 되찾기 위해 국민의식을 일깨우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었어. 실제로 이 책은 독립정신 6대 강령을 기록하여 한국인에게 독립정신을 알려줬지. 또 지정학적 측면에서 우리나라와 같이 강대국에 둘러싸인 경우 국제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해 반드시 해야 할 일을 말해주고 있어. 그래서 오늘날에도 유효한 우리 민족의 생존 전략서라고 할 수 있지. 책 후반부에 대통령을 포함한 정치 지도자들의 정신이 썩어 빠졌다고 해도 국민의 의식만 깨어있다면 염려할 바가 없다. 목숨을 바칠 각오로 대한제국의 자유와 독립을 나 혼자라도 지키며 우리 2천만 동포 중 1999만 9,999명이 모두 머리를 숙이거나 모두 죽임을 당한 후 나 혼자라도 태극기를 받들어 머리를 높이 들고 앞으로 나가며 한 걸음도 뒤로 물러서지 않을 것을 각자 마음속에 맹세하고 다시 맹세하고 천만 번 맹세합시다 라는 구절이 나오는데 나라를 구하고자 하는 굳건한 마음을 엿볼 수 있단다. 로버트 올리버 박사가 한국의 정치적 바이블이라고도 표현할 정도로 독립정신은 훌륭한 책이었어. 당시 이승만은 29살이었는데 젊은 나이에 국제적 안목을 가지고 이런 책을 썼다는 사실이 매우 놀랍다고 평가받지.